자, 이번에 뭐 5월달 거 계산하자. 음, 좀 늦었는데 할 건 해야지. 음. 이번에 더 안 썼지 않나? 내가? 결스밖에 안 쓰니까. 명조부터 시작할까? 명조가 보자. 2만, 다 0으로 돼 있네. 4,300원? 그 정도네? 1,700, 아, 17,500원. 잠만, 뭔가 좀 이상하게 됐다. 다시, 다시. 아, 아, 나. 아. 2만원, 4,130원, 17,500원. 또, 그리고 4,720원은 아닌데? 예. 그러면 명주가 지금 41,600원, 630원이네. 잠만, 이렇게 안 썼나, 이번에 명조? 패키지하고 그런 거를 싹 다 그걸로 했나 본데? 포인트 있었는데 포인트로 했네. 뭐 싸게 샀으니까. 음. 이번 달 그냥 무난하게 할 듯? 그 다음이 뭐냐? 붕스? 음. 붕스는 더 적을 텐데. 3,900원? 이런.
이번에 히아킨도 나왔긴 했는데 여기도 안 썼네. 잠만, 이번 달 진짜 안 썼는데? 그 전에 쓰기 전에 그걸 뭐였지? 포인트를 좀 쓴 듯 이번 거는. 명방이 제일 많이 쓴 것 같은데 포인트 안 썼으니까. 아니네. 어, 33,000원. 잠만. 어, 이번에 좀 쌀했네? 오케이. 이번에는 9만 원이 안 넘어갔네. 음. 그냥 무난히 한 듯? 이번 거. 근데 이거 말고 엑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음. 엑셀로 할 수 있으면 다운받아서 하는 게 맞는 듯? 이거는 너무 불편하다. 엑셀 만들어가지고 하든가 말든가 해야겠네. 오케이. 그러면 끝.